안녕하세요. 월신암입니다. 아, 우리 소띠 여러분들, 이번 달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조용한 흐름 속에서 좋은 기운이 여러분 안에 깊게 뿌리내리고 있는 겁니다. 조용히 흐르는 강이 가장 깊다. 아, 이 말은 아, 오늘 가슴에 꼭 좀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달 소띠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거 아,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어, 오월은 내 뜻과 다르게 아, 말이 좀 왜곡되거나 오해를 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특히 직장, 친구, 가족 사이에서 말을 할 때 오해가 가지 않게 예쁘게 아, 말을 해보세요. 두 번째, 작은 돈의 지출을 조금 조심을 해야겠다. 이번 달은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반복될 수가 있어요. 아, 이 정도쯤이야. 아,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긴 돈이 쌓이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충동구매나 작은 계약, 불필요한 구독, 결제, 아, 이런 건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건강관리에 조금 신경을 써야 돼요. 몸은 괜찮은데 자꾸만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아, 깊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럴 때는 짧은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꽃잎차 한 잔 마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. 어, 이번 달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좋은 기운을 어, 지킬 수 있게 방법 몇 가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나만의 작은 습관, 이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뭔가 큰 결심보다는 작은 루틴을 매일 이어가는 것이 이번 달에 길을 여는 힘이 될 거예요. 또 하나, 여러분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. 감사는 기운을 정화시키고 새로움을 아, 불러들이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. 여러분, 흔들리는 마음을 꽉 잡아주세요. 조급하게 서두르면 좋은 기운이 아, 꽃피기도 전에 꺾일 수가 있어요. 지금 여러분이 참고 기다리고 가만히 마음을 붙잡고 있는 이 시간이 곧 여러분에게 좋은 결실을 안겨다 줄 거예요. 아, 소띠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